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비 고등학교 갓섬팩을 깔 겁니다. 와, 갓섬팩. 네, 개그소녀 유루미랑 갓섬팩. 가자. 아, 하복이우리 무제한. 아, 그래도 한 달 동안 출석 체크해서 얻었다. 아, 너무 좋다. 기분이 너무 좋아. 아, 무제한. 아, 좋다. 너무 좋다, 기분이. 이게 또 여기서 떠버리네. 161가스 있네. 뭐지? 와, 이 스킨 한번 끼고 방 들어가가지고 게임을 해봐야겠구만. 아, 그리고 어제 파이어맨 엠블럼도 얻었으니까 오늘은 체험이다. 오늘은 체험에 넣어줘 봐야겠구만.